제가 암에 걸린 적이 있었는데 그땐 정말 하늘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 그때 곁에서 저한테 많이 힘을 주셨어요.
설계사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생활비나 치료비 걱정 없이 어머니 잘 뒷바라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아무래도 저희한텐 가족 같은 분이시죠. 저희 와이프 출산할 때도 많이 도움 주셨고, 저희 가족들 아플 때도 큰 힘이 돼주셨어요.